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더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동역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 주신 그 아름다운 동역자의 기준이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영적으로 쓰임받는 귀한 동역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배경을 보면 성벽 재건 공사는 안과 밖의 방해와 위협에도 불구하고 공사한 지 오십이 일 만에 공사를 마치게 됩니다. 너무나 대-, 감격스럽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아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성벽의 높이는 칠십, 십칠 미터입니다. 건물 육 층 높이인 거죠. 성벽의 두께는 십이 미터입니다. 또 이 성벽의 전체 길이는 사 킬로미터예요. 상당히 규모가 있는 성벽인 거죠. 이 성벽이 주변에 언덕하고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저는 한국의 여름에 되면 항상 막노동을, 막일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좀 큐티나게 보이진 않잖아요? 큐티나게 <laughs> 보이진 않은데, 네. 그래서 항상 여름에, 겨울에는 항상 그 막노동을 했습니다. 장비 없이 이 규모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재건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정말 쇠빠집니다. 이런 성벽 재건은 당시 이렇게 미약한 유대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지쳐 있었거든요. 마음을 모았지만 마음이 흩어져, 흩어졌어요. 그들의 마음을 모아서 오십이 일 동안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성전을 완성한다는 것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 성벽 재건 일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일에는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그 은혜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또 누가 알고 있었을까요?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라. 아멘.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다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또 그 뒤에 있는 육 장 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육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도비야는 아레의 아들 스가랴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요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십팔 절을 잘 보시면 하나님의 일을 보고 은혜를 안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따라갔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느헤미야 적이며 민족들의 분열을 일으킨 사람과 한패가 됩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면서. 왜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도 어찌 그럴 수가 있을까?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하나님 뜻을 우리가 따라갈 때에 느헤미야를 보니까 쉬워 보여요? 어려워 보여요? 어려워 보여요. 밖에서 볼 때는요. 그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이 리더를 따라가면 참 고생할 것이 눈에 보이는 거죠. 많이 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고 뭔가 그거를 해내야 되는 열정적인 힘이 있어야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일으켜, 일으켜 나갈 때에는 누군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 따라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해낼 때에는 많은 수고가 따라오죠. 그러나 그 수고와 함께하지 않으면 그 일을 일으킬 수 없게 됩니다. 오십이 일 만에 많은 일을 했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어요. 기도도 해야 되죠. 수요 예배도 해야 되죠. 금요 예배도 해야 되죠. 또 주일 오전, 또 주일 찬양 예배, 또 교사도 해야 되고 성가대도 해야 되죠. 얼마나 많은 일이 있겠어요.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또 뭐 해, 뭘 도 해야 돼요? 일도 해야 됩니다. 삶을 살면서 일도 해야 돼요. 참 어려운 일이죠. 반면 도비야를 따라가며, 따라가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의 비유 아래 삶의 안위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따라갔냐면 자기의 삶의 안위를 느끼기 위해서. 왠지 도비야를 따라가면 이 권력 아래에서 많은 것들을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의 자녀도 세상과 동맹하게 합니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돼. 중간만 해, 중간만. 중간만. <laughs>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중간만 살아. 하나님 이렇게 잘 믿어. 그냥 중간만 해. 중간만 해. 편하게 신앙생활해. 어떻게? 편하게. 쉽지 않은 길, 누가 느헤미야를 따라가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의 큰 문제였습니다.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말씀을 따라, 무엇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하는데, 가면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지쳐가고 일을 할수록 그 안에서 갈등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믿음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다른 길로 가기를 결정했다는 거죠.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것일까요? 왜 믿음이 아닌 다른 길로 갈 것을 생각했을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처음 은혜 받아서 어떻습니까? 예, 예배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봉사할 때 힘이 들었, 듭니까? 힘이 안 들죠. 너무나 행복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함께함을 잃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될까요? 모든 게 다 힘듭니다. 신앙생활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의 여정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어떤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어떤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는지를 알아가는 게 신앙생활인데, 처음에 받았던 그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을 잃어버리면 이 신앙에 가는 길을 놓쳐버리게 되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해야 하는데 다 가버리고 없는 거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나아가는 방향이 확실했습니다. 그 방향은, 그 방향은 어디일까요? 하나님 말씀이면 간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따라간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 이것이 느헤미야의 믿음의 방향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명하면 명령된 그곳에서 나는 그 일을 해낸다. 나는 그 일을 위해서 이곳에 보내졌다. 나는 그 말씀을 따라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우리 십 년 가운데 하나님 붙잡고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잃어버리면 이 믿음의 삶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믿음의 길을 산다는 것은 많은 두려움과 또 예상되는 아픔이 있습니다. 또 갈등으로 인한 슬픔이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짐작할 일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느헤미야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향해 나가는 것, 바로 이것이 본질적인 신앙입니다. 본질적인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우리는 그 뭐 본질적인 신앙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입장을 바꿔볼까 한번 생각을 들었습니다. 제가 만약 느헤미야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사람들을 어떻게 했을까? 예, 저 같은, 어떻게 했을까요? 느헤미야 가지고 있는 이 권력, 군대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거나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는 사람들을 다 없애버렸을 것 같아요. 무섭죠. 제가 좀 이런 사람입니다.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나의 위협이 되는 장애물을 처리했을 거예요. 예. 혼내줬을 거예요. 막대기로 떼찌떼찌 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지만 저는 비본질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자기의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하지 않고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말씀을 비추어 자기, 자기의 삶과 자기의 소명을 따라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저는 느헤미야의 이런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믿음의 방향성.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믿음의 방향성. 예, 믿음의 방향성입니다. 이 믿음의 방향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나서 은혜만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이것이 아니라 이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여기에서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방향성인 줄 믿습니다. 한때 저도 기도를 많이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안 보이십니까? <laughs> 목소리가 옛날에 목소리가 되게 얇았어요. 근데 어느 순간 목소리가 두꺼워지더라고요. 예. 조그만 찬양, 찬양하거나 막 이제는 열심히 찬양 부르면 목이 금방 쇠버려요. 근데 기도가 너무 좋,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을 젖혀두고 기도에만 전념하기 시작한 거예요. 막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는 것 같고, 막 기도하면 내 안에 막 은혜가 충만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말씀이 함께하지 못하니까요, 시험이 오면 쉽게 넘어지더라고요.
믿음의 방향성은 기도와 말씀이 함께 가야 됩니다. 그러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인도하신 것을 먼저 붙잡길 바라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뭘, 말씀을 먼저 봐야 돼요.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이것들을 눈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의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목자와 성도가 삶 속에서 흔들린다. 이것은 백 퍼센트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의지하고 살아갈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비본질적 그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본질, 자기 주신 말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다 보면요, 여러분 교회 안에 보이는 어, 구멍들이 다 있습니다. 그 보이는 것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나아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가운데 말씀 붙잡고 나아가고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 붙잡고 나아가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셔서 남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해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인 거죠. 느헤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 회복을 향해 나갈 때 보여진 것들이 있었습니다. 성벽의 무너짐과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을 보고 나서 느헤미야는 그 말씀을 붙잡고 재건하기 시작해서 오십이 일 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냈던 것이죠. 자, 이제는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회복됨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동역자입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당신은 나의 동역자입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나라는 혼자 힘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어, 세대통합을 준비하면서 집사님 여러분들이 좀 팝콘 튀기는 일을 도와줬어요. 솜사탕 돌리는 것도, 또 꽃을 만드는 일도. 이렇게 마음이 모아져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됨에 있어 필요한 것은 바로 동역자입니다. 그러면 이 동역자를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까요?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먼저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붙여주시고 세우실까요? 먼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웁니다. 먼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사람, 예배자들을 하나님 먼저 세우십니다.
저 같으면 먼저 잔치부터 할 것 같아요. 제가 고기를 잘 굽거든요. 고기를 구워서 너도 오고 너도 오고 너도 오고 그러면 말하다, 말하다 보면 이 사람의 달란트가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저 같으면 그렇게 사람을 세웠을 것 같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 좋은 시간에 좋은 음식, 좋은 자리를 마련하면서 대적들과 이방 족속을 초대해서 더 크게 찬양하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면 더 좋은 일 아닐까요? 또 잔치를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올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 사람 느헤미야는 저와 달랐습니다. 달라도 너무 달라요. 오히려 대적이나 이방 족속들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 문지기를 세웠다는 거죠. 사람 참, 사람 참 빡빡하네. 그죠? 근데 다른 성경, 성경과 주석들을 보면 한글에서 보지 못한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문지기를 세울 때 이 믿음의 방향성이 드러나는 거죠. 레위인 중, 레위인들 중에서 문지기를 세웠다는 거예요. 레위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예배하는 자예요. 거룩한 자이며 대제사장을 돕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행하는, 그러니까 말씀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된 사람을 세웠다는 것이죠. 사람 참 빡빡한 사람, 빡빡한 줄 알았는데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렇죠? 느헤미야가 참 괜찮아요. 또 어떤 사람을 세울까요? 노래하는 사람을 세웁니다. 곧 삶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을 뽑습니다. 스펙 좋고 집안의 가풍이나 이런 것을 보고 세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사람을 뽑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저는 백삼십 년 된 교회 출신입니다. 모교회가 군산 구암교회인데요. 그 옆에 군산 드림교회가 있습니다. 예. 어, 다음 세대가 부흥하는 길로 유명한 곳이에요. 그 부흥할 때 저도 같이 있었었습니다. 그 전에. 근데 거기에서는요, 그 교회, 드림교회에서는요, 임직자를 세울 때요, 세운 기준에 일 퍼센트라도 안 맞으면 사람을 뽑지 않습니다. 장로님들이든 집사님이든 누구든지 기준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안 맞으면 자격을 안 줘요. 십일조를 잘했는지, 헌금생활 잘했는지, 예배생활 잘했는지, 하나님 예배하는 모습이 갖춰져 있는 사람들을 직분자로 세운다는 거죠. 전 그것에 동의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들을 예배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동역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삶 속에서, 아니 이스라엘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사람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동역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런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모습에 하나님을 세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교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의 삶에 처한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하여 누가 사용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동역자 된 줄을 믿습니다. 이 동역자란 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형님은 조그만 구멍, 구멍가게를 합니다. 저희 형님 가게에 같이 교회를 다니시는 집사님이 찾아왔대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자기가 우리 형님 회사에서 일할 수 있냐고, 가게에서 일할 수 있냐고. 저희 형님은 의아해서 어, 질문했습니다. 집사님, 집사님은 다니시는 곳이 제법 좋은 기업에 다니고 계신데 굳이 거기를 퇴사하시고 저희 같이 자그마한 회사에 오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이 회사를 오려고 하세요? 그랬더니 저희 형님 교회 회사가 수요일날 저녁을 일찍 끝내줍니다. 금요일도 일찍 끝내주고 주일은 아예 쉬게 해줍니다. 그래서 왔다는 거예요. 어, 그게 왜요? 자기는 찬양팀을 하는데 금요일날 찬양팀을 하고 주일날 성가대를 서는데 대기업은 그걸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섬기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번에 우리 형님이 저희 형님이랑 형수님이 임직을 받게 됐는데 같이 임직을 받게 됐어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감사했어요. 아, 그래. 이런 분들이 많이 세워줄수록 하나님 나라는 더욱더 확장되어지고 아름답게 세워질 것이다. 직장만 그렇습니까? 제가 저희 아이들이 네 명이나 있잖아요. 예. 아이들에게 좋은 믿음의 아빠가 되기란 참 쉽지 않더라고요. 좋은 영적인 부모가 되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예배하는 아빠, 찬양하는 아빠가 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확장되어지고 또 부흥되게 될 것인데, 그 역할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동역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올려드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성도님의 삶, 삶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저한테는 이것이 큰 도전이 됐습니다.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성도님한테 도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생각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다수가 아닌, 실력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인지 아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내 주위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귀한 동역자가 필요했던 거죠. 또 어떤 사람을 세울까요? 오늘 본문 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을 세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맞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세웁니다. 느헤미야는 그의 동생 하나니야와 하나님을 경외함의 모범이 되는 하나냐를 새로이 임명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 하나니는 과거 예루살렘의 황폐한 소식을 느헤미야에게 단숨에 달려가서 전했던 사람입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 이스라엘이 지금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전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사왕, 바사궁의 관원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 그 무리에서 뛰어난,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에서 뛰어난 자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굴 향해서 예배하고 있고 누굴 향해서 나아가고 무엇을, 무엇을 향해 살, 살아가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 삶이었던 거죠. 잘 보십시오. 이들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믿고 그분이 누구인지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죠. 더 나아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하는 사람들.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들은 모두 능력과 충성심, 애국심이 엄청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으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럼 무엇을 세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세우신다는 거죠. 경외하다란 말은 헬라어로 두려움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우리가 감히 다가갈 수 없는 위대한 분이라는 거죠. 이 고백은 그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만이 그 하나님의 두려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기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삶을 성경적으로 내어, 내어다, 내어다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힘쓴다. 이게 바로 경외하는 사람의 사람, 경외하는 사람들의 성경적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것을 내어놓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모든 환경 속에서 주 앞에 다 내어놓고 전심전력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전심전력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였다는 것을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고, 또 그와 더불어 나와 함께 예배하고 나와 함께 찬양할 자를 동역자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다는 그런 느헤미야의 흔적이 있었다는 거죠. 그 믿음의 방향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로 인해 함께 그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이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삶 속에 찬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계십니까? 그렇던 여러분은 청천교회, 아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아름다운 동역자입니다. 지치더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이 분명히 여러분 가운데 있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입니다. 시작. 맞습니다. 네, 올해는 팔십 주년 행사가 있는 행사가 있는 귀한 주간, 주년, 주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한 것을 눈으로 보시고 함께 도와가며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믿음의 선배들이 땀 흘리고 말씀을 붙잡아 아름다운 교회를 세웠으니 여러분의 그 땀 흘린 것에 함께 동참하여 기도하고 씨를 뿌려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이뤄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 시작됐음을 말하고 있고, 또 혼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가 있었다고 그 믿음의 방향성을 함께하는 사람. 그 믿음의 방향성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어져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귀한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